안녕하세요. 이번 상담학회 안내 영상을 맡은 영남대학교 휴먼서비스학과 안정미,
장소혜입니다.
오늘 학교를 둘러보면서 영남대학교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지금 보이는 이곳이 바로 영남대의 상징 천마지문인데요. 저희가 학교 다니면서 가장 많이 보는 곳이에요. 정문 앞 분수는 여름엔 특히 인기가 많아요. 물속을 걸어 다닐 수 있는 터널형 분수여서 지나다니면 시원하고 기분도 좋아진답니다.
이곳은 영남대의 사계절을 모두 담고 있는 메타세콰이어 길이에요. 봄에는 꽃길, 여름에는 초록빛 하늘, 가을에는 붉은 단풍, 겨울에는 눈길까지. 특히 가을에는 붉은 단풍이 가득 차서 사진 찍기 좋은 명소랍니다. 요즘처럼 좋은 날씨, 메타세콰이어 길을 걸으면서 커피 한 잔 어떠세요?
짜잔! 여기 엄청 큰 동상 보이시죠? 이 친구 이름은 홍만이에요. 원래는 별공호라는 청동상인데 키가 무려 육 점 오 미터나 돼서 학생들이 이종격투기 선수 최홍만을 떠올리면서 홍만이라고 부르게 됐네요. 시험 기간에는 홍만이 다리 사이를 지나가면 시험을 잘 본다는 소문도 있어서 학생들이 줄 서서 지나다니기도 한답니다. 귀엽죠?
이번엔 영남대의 대표적인 힐링 장소, 거울못이에요. 날씨가 좋은 날에는 하늘이랑 건물이 물에 비쳐서 정말 그림 같아요. 가운데 솔섬에는 소나무랑 벚나무, 진달래랑 홍매화까지 계절마다 다른 색으로 물드는 풍경이 참 예쁘답니다. 특히 밤에는 조명이 켜져서 야경도 정말 낭만적이에요.
여기는 영남대 안에 숨겨진 보석 같은 곳, 민속촌이에요. 천구백칠십오 년에 만들어졌고 아시아 최초로 교내 부지에 세워진 민속촌이라고 해요. 조선시대 여러 계층의 집들이 잘 복원되어 있어서 걸으면서 우리 전통 문화를 가까이 느낄 수 있답니다. 캠퍼스 안에 이런 공간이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은 영남대의 다양한 명소를 함께 돌아봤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저는 새삼 저희 학교가 멋지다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영남대 캠퍼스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